그러니까 자꾸 어머니들하고 막 통화를 하다 보면 여러분이 독서를 안 한다는 얘기가 너무 많아서, 근데 학원 선생님 얘기는 많이 들으니까 독서 좀 열심히 해달라고 좀 얘기를 해달라 이거야. 그럼 뭐 너네가 내 말을 듣냐고. 그잖아. 그러니까 책을 정상적으로 여러분 수준에 맞는 걸 고르는 것부터가 시작이에요. 그러니까 어디를 가야 되느냐. 서점 가세요, 서점. 책을 좀 읽어볼라 치면 여러분 한 달에 한 2권 정도만 좀 당부를 드리는데, 일단 첫 번째, 책을 읽을 시간이 없어서 못 읽어요 라고 하는 애들은 진짜로 그냥 먹어요. 책 읽을 시간이 없다. 누구는 시간이 넘쳐나서 읽어? 그렇진 않잖아. 시간을 내서 읽는 거예요, 여러분. 책은. 시간이 그렇게 없는데 카톡은 어떻게 하고 페이스북은 어떻게 하고 유튜브 차노찬호 좋아요 구독은 어떻게 누르느냐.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그러니까 이거 보면은 재미있는 이야기 타입이 아니에요, 이거. 이건 교과서보다 더 지루해. 나도 어떤 그 지적 그 호기심 이런 것 때문에 이거를 2권짜리를 사서 지금 얘만큼 읽고 있는 거 보이지? 되게 찔끔찔끔 읽고 있는 거거든. 이거는 아껴서 읽는 책이 아니라 읽다가 한 2페이지 읽으면 마비돼요. 그러니까 이런 걸 여러분 처음에 골라서 읽으시면 안 돼요. 이 책이 나쁘다는 얘기가 아니라 이거는 독서 훈련이 좀 돼야지 읽을 수 있는 거고, 이런 거 둘 다 그냥 에세이집인데 수필집 같은 거거든. 이것도 나중에 좀 훈련이 되면 읽으시고, 이런 거 읽으세요, 여러분. 여러분 수준에 맞는 거. 독서 훈련이 잘 안 돼 있는 상태라고 하면. 이거 뭐야 이거? 오즈의 마법사야. 이런 거라도 읽으세요. 이게 여러분 책에 부끄러운 게 없는 거야. 나도 지금 39살 먹고 오즈의 마법사를 읽고 있단 말이야. 왜? 내가 이걸 읽어본 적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 막 소름 돋아요. 봐봐라. 사자가 말했다. 나도 이걸 보고 여러분 막 부끄러움을 느끼시면 안 돼요. 막 녹색 사탕, 녹색 팝콘, 녹색 신발과 모자, 옷을 팔았다. 뭐 이런 거. 그러니까 이게 몇 페이지 안 되잖아. 그래봤자 한 250페이지, 260페이지 정도 되는데 쬐까만한 거 이런 거 가지고 다니시면서 가방에 넣고 다니면서 시간을 내서 하루에 막 두세 페이지 읽어도 상관없어요, 여러분. 시간을 내가지고 똥 쌀 때라도 읽으면 되지 않아? 그지? 이렇게 막 보면서 이렇게 막 편히 있으세요. 아니면 이제 침대 머리맡에다가 이렇게 보자든지. 선생님 집에 침대 가면 궁금하겠지만 나중에 유명해지면 침실 공개 이런 것도 하고 Q&A 시간도 좀 가져오고 뭐 이렇게 알았지? 뭐 실시간 라이브 방송도 하면서 뭐 이렇게 좀 언젠가 그런 날이 오겠지? 응? 돈에도 좀 이렇게 부탁드리고. 그럼 내가 뭐 twerking 하면서 리액션도 좀 이렇게 보여줄 테니까. 알겠죠? 한 10,000원 정도 쓰면 내가 뭐 twerking 해줄 수 있지. 그렇죠? 짧은 바지 뭐 이런 거 입거나 안다르 레깅스 같은 거 하나 사가지고 입으면서. 그러니까 머리맡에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 자기 전에 유튜브 같은 거 이런 거 막 본다기보다는 한 두세 페이지 이렇게 읽으면 잠이 잘 올 거 아니야. 좀 읽고 아 이제 좀 자야겠다 하고 이렇게 놓고.
예. 아니면 유튜브를 볼 것 같으면은 알지? 그러면 이제 뭐 책을 안 읽고 자라온 거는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그러니까 뭐 성장 환경에서 부모님이 많이 얘기를 했겠지. 책 좀 읽어라 막 했겠지. 근데 왜 책을 안 읽었을까? 부모님이 안 읽으니까 너네도 안 읽는 거야. 엄마 아빠가 책을 읽는데 너네가 책을 안 읽어? 그런 일은 없어. 부모님이 안 읽으니까 너네도 안 읽는 거야. 그러니까 너네가 책을 안 읽는 건 누구 때문이야? 부모 사회 구조가 그렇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이 너무 바쁘시잖아. 저녁에 있는 삶이 아닐걸? 어머니 아버지 대부분 다 맞벌이 하실 것이고 여러분을 돌볼 시간이 이렇게 많지 않아요. 그렇지? 그러니까 이건 온전히 여러분 부모님 책임이라고 볼 수는 없어요. 먹고 살기가 팍팍해지니까 그런 거라고. 이럴 때 여러분 책을 진짜 많이 읽어두셔야 돼요. 맨날 유튜브 보고 막 해봤자 막 느는 게 뭐밖에 없냐. 처먹는 거밖에 안 보잖아. 막 뭐 맛있게 먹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이거밖에 안 하잖아. 지금은 조금 시간을 내서 좀 읽기를 당부드립니다. 아시겠죠?